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반 일단 이법공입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따뜻한 봄날에 강연을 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중앙을 맡고 있으며 삼 단 전진경 단장님과 직장을 다니는 미혼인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는 나의 대종경 법문입니다. 대종, 대종경은 대종사의 일대 언행록으로 총 십오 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대화체로서 대종사님께서 법회 석상에서 또는 수시로 대중에게 설한 법문들을 당시 제자들이 기록한 것을 대종사의 감명을 받아 월말통신, 월보, 회보 등에 게재한 법문과 여러 제자들이 수집한 법문을 종합 정리하여 감수를 거쳐 원기 사십칠 년 원불교 교전이라는 이름으로 정전과 함께 간행된 제일의 기본 경전이며 마음법을 두루 통하게 하는 통경입니다. 나의 대종경 법문은 대종경 제삼 수행품 오십구 장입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본래 분별과 주착이 없는 우리의 성품에서 선악과 마음 바라는 것이 마치 저 밭에서 여러 가지 농작물과 잡초가 나오는 것 같다 하여 우리의 마음 바탕을 심전이라 하고 묵은 밭을 잘 개척하여 좋은 밭을 만들듯이 우리 마음 바탕을 잘 단련하여 혜복을 갖추어 얻자는 뜻에서 심전개발이란 말이 있게 되었나니라. 심전을 잘 개발한 사람은 밭에 잡초가 나면 없애고 농작물만 골라 가꾸어 가을에 많은 수확을 얻는 것 같이 의심을 없애고 양심만 양성함으로 혜복이 넉넉한 것이고 우리의 천만 죄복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오 오직 이 심전 개발을 잘하고 못하는 데 있나니 이 일을 어찌 등한히 하리오 하셨다. 오십구 장의 법문 스물두 줄을 일곱 줄로 줄인 내용입니다. 더 줄여서 네 글자로 하면 심전 개발입니다. 대종사님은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밭에 비유하셨고 마음 바탕을 심전이라고 하셨으며 묵은 밭을 잘 개척하고 단련하여 혜복을 갖추어 얻자는 뜻에서 심전개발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밭농사를 지을 때 씨를 어떻게 뿌리고 관리하고 수확하는지 그 과정을 잘 압니다. 나의 심전은 어떤 상태일까 자문을 해봅니다. 큰 돌과 자갈이 너무 많아서 씨 뿌릴 엄두조차 나지 않는 밭일까? 아니면 씨앗은 뿌렸지만 잡초만 무성한 밭일까? 아니면 씨앗이 잘 뿌리내려서 풍성한 수확을 할 수 있는 옥토가 되어 있을까? 저는 이천십팔 년 칠월 안암교당에 와서 마음 공부를 알았고 삶 속에서 실천하려고 하지만 오랫동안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과 부딪혀 보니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닐 때가 많아 내가 왜 이럴까 하고 깜짝 놀라고 후회하는 날들이 많습니다. 아, 앞으로 네가 갚을 차례에 참아버리라. 그리하면 그 업이 쉬워지려니와 네가 지금 갚고 보면 저 사람이 다시 갚을 것이요. 이와 같이 서로 갚기를 쉬지 아니하면 그 상극의 업이 끓일 날이 없으리라 하신 대종경 제오 인과품 십 장 제십 장 법문을 기억하지만 순간을 멈추지 못하고 또 구업을 짓고 마는 현실이 나의 생활입니다. 저는 강연을 준비할 때마다 많은 날들을 기도하신 어머님이 그립습니다. 어머님이 팔십오 세에 열반하실 때까지 우리 집에는 항상 절 달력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머님의 성품은 늘 한결같이 온화하셨고 잔잔한 호수같이 모든 것을 조용히 품으셨습니다. 저는 어머님의 아들이어서 좋고 만나면 반가운 도반님들이 함께하니 좋고 나의 정신을 정화해주는 대종경 법문이 있어 더 좋습니다. 옥토가 될 때까지 심정 개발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족한 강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